다시 오늘 본문으로 와서 이사야 53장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 53장 11절에 오시면 분명 11절이 말하는 바와 같이 그 길은 수고스러운 길이요 고통스러운 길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께서는 자신이 걸어가신 그 길을 보면서 만족하셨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그가 자기 영혼에 수고한 것을 보고 만족하게 여길 것이라. 나의 의로운 종이 자기 지식으로 많은 사람을 의롭게 하며 또 그들의 죄악을 친히 담당하리로다 라고 말합니다. 나의 의로운 종이 자기 지식으로 많은 사람을 의롭게 한다. 그러니까 우리가 읽었던 로마서 4장에 그와 같은 의롭다 하심은 어느 날 갑자기 된 것이 아니라 본래부터 과거로부터 하나님께로부터 나온 것이며 이것은 예고되어 있었던 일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자기 지식으로, 여기 지식이란 단어는요, 안다란 뜻이에요. 안다. 많이들 신앙생활 해보신 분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구약에서 이제 야다라고 하면서, 그죠? 경험에서 알게 된다라는 거죠. 자기가 한 일을 아는 지식, 또 경험을 통한 지식으로 알고 계셨다라는 거예요. 즉, 그가 알고 감당한 대속의 사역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이 의롭게 되며 많은 죄악을 친히 담당하실 것을 알고 예수님께서는 그 종은 이 일을 친히 감당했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 본문에는 아주 독특하게도 이 번역에 대한 논쟁이 있습니다. 여기서 지식이라는 이 말이 자기 지식으로도 해석되고 또 그의 지식으로도 해석되기 때문입니다. 이 문법적으로 둘 다 가능하게 해석되도록 쓰여졌어요. 그러니까 의도성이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두 가지 뜻을 다 알아야 이 뜻의 완전한 의미를 비로소 알 수 있다고 봅니다. 자, 그렇다면 좀 다르게 해석한 그의 지식으로 번역하면 어떻게 이해될 수 있을까요? 이것은 그에 대한 지식, 그를 아는 지식을 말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게 좀 헷갈릴 수도 있어요. 한번 앞에 보세요. 나의 의로운 종이, 그 이전의 번역, 자기 지식으로 하면 어떻습니까? 나의 의로운 종이 자기가 앞으로 겪게 될 그 고난이 무슨 뜻인 줄 알고 이것을 통해 사람이 의롭게 될 줄 알고 그 모든 일을 감당했다라는 거며, 그의 지식으로 번역했을 땐 나의 의로운 종이
손가락으로 그를 가리키며
그를 아는 지식으로, 그러니까 그가 이 모든 일들을 감당함으로 말미암아 사람들로 하여금 이 일을 감당하신 그를 아는 지식으로 하여금 많은 사람을 의롭게 하셨다. 이렇게도 번역이 된다는 거예요. 좀 이해되셨습니까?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해되셨습니까? 다시 한번, 이해 못하시는 분들도 계시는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자기 지식으로 그가 자기 영혼에 수고한 것을 보고 만족하게 여기실 것이라. 나의 의로운 종이 자기 지식으로 많은 사람을 의롭게 하며 또 그들의 죄악을 친히 담당하리로다. 그러니까 이 의로운 종이 자기가 어떻게 될지도 알고 이런 사역의 의미도 알고 이것을 감당할 때 많은 사람들을 의롭게 하고 죄악을 담당할 줄 알고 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르고 당한 것이 아니라 알고 자발적으로 순종한 의로운 종이에요. 자, 두 번째, 이 자기 지식이 아니라 그의 지식으로 번역하면은 이 나의 의로운 종이 사람들로 하여금 그를 아는 지식. 그러니까 그 의로운 종이 한 일과 그 뜻이 무엇인지 알아야 돼요. 그것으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는 겁니다. 좀 선명해졌죠? 사람들이 의로운 종을 아는 경험적 지식으로 많은 이들이 의롭게 된다는 것이죠. 즉 고난 받는 종을 아는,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예수를 인격적으로 경험적으로 아는 자들을 의롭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사람들이 그리스도께서 고난받는 종으로서 겪으신 그 모든 수고를 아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죽음을 전인격적으로 체험하는 사람을 가리키는 것이죠. 그런 자를 의롭게 하시며 그들의 죄악을 담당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해석에 근거하면 예수님을 믿고 의롭게 된다는 것은 예수님? 그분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 짊어지셨대. 그러면 그걸 믿으면 천국 가? 그래, 나 믿을게. 아멘, 할렐루야. 이런 차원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 십자가를 지신 의로운 종, 고난받는 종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고 경험적으로 아는 거예요. 인격적으로 아는 거예요. 내가 십자가를 지지 않았지만 그 안에서 내가 무엇하는 겁니까? 나도 동참하는 겁니다. 그런 자를 어떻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런 지식으로 많은 사람을 의롭게 하시며 그들의 죄악을 친히 담당하신다라는 말입니다. 이런 자들만이, 이런 사람들만이 그의 제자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 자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가 무엇인지를 알고 또 자기에게 십자가를 주신 이가 어떤 분이신 줄 알고 그분을 따라갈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스도의 십자가도 모르고 그 아무것도 그분에 대한 사역을 모른 채 그분의 은택만 받는다? 이거 있을 수가 없는 일이다라는 거예요. 그냥 나는 그렇게 해서 구원받았다라고 착각하는 것이지 성경이 말하는 바에 의하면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해석에 의거하여 요한복음 17장 3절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이 말씀에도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은 지적으로 아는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영생이 무엇이라고요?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자, 아는 것, 그것이 영생이라고요. 그것이 구원이라고요. 근데 예수님, 뭐 성경에 나와 있대, 뭐 도덕책에도 있던데, 나 예수님 그분 뭐 믿어, 그냥 믿는다고 하면 구원받는다면, 이런 차원이 아니다라는 거죠. 성경이 말하는 확고한 지식 속에 그의 죽으심을 알며 그의 고난에 참여하는 자를 말한다라는 겁니다. 이제 12절에 보시면 아버지께서 원하신 일을 모두 감당하여 그 사명을 이룬 아들에게 존귀한 자와 함께 몫을 받게 해주신다는 내용이 나오죠. 그리고 강한 자와 함께 탈취한 것을 나누게 하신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존귀한 자라고 번역된 히브리어 라브라는 것은 많은 자, 많은 사람을 의미합니다. 그가 자기 지식으로 많은 사람을 의롭게 하였기에 아버지께서 이제 그에게 많은 자들과 함께 그 몫을 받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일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의롭게 된 모든 자들은 그 그리스도와 함께 무엇을 유업으로 받아요? 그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잖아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모든 것을 함께 받잖아요. 아버지께서 그 아들이 이루신 그 놀라운 일들로 인해서 많은 이들이 의롭게 될 뿐만 아니라 그것을 많은 이들의 몫으로서 아버지께서 처음부터 예정하셨다라는 거죠. 또 강한 자, 즉 주와 함께 탈취한 것을 나누게 하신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강한 자, 주님을 말하는 거죠. 무엇으로부터, 어디로부터 무엇을 탈취했는가? 이런 질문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은 첫째 아담이 원수에게서 탈취당한, 첫째 아담이 원수에게서 탈취당한 모든 것을 다시 둘째 아담이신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는 것을 말하는 겁니까? 다시 강탈해서 회복시키시는 이 모든 것을 말하는 것이죠. 그렇게 그는 범죄한 자 중에 하나로 헤아림을 받았으나 여전히 그는 무엇 하시는가? 범죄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신다라고 말합니다. 12절의 앞부분까지 나온 내용들을 보면은 그것은 모두 완료형으로 사용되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다 이루셨어요. 자기의 지식으로서, 그의 지식으로서 많은 사람들을 의롭게 하시고 또 그들의 죄악을 친히 담당하셨습니다. 그런데 또 무엇을 하고 계세요? 범죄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신다. 이건 미완료로 사용되었습니다. 지금도 계속해서 무엇을 하신다는 겁니까? 이 중보자의 사역을 하신다는 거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 아버지여 저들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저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하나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도 해당될 수 있으나 오늘날도 그 모든 은택을 입은 자들에게 여전히 무엇을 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중보 사역을 하고 계신다라는 거죠. 우리에게 무엇을 주시기 위해서? 의를 주시기 위해서, 또한 구원받을 자들에게 의를 덧입혀 주시기 위해서 이 일들을 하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계속 구역 모임을 하고 있습니다. 이 여전도회 같은 경우에는 구역 모임을 할 때 많은 이야기들을 하면서 은혜를 받고 은혜를 나눕니다. 그 중에 또 하는 얘기가 뭐냐면 말씀이 선포됐는데 동시에 무엇이 보여요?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 자신이 보이는 거예요. 제가 아는 교회 목사님 목회하시는 교회도 이 말씀을 굉장히 예리하게 선포합니다. 그래서 처음에 성도들이 좋아서 모여요. 그분이 말씀 선포하면 1000, 만 이렇게 올라가거든요. 근데 성도가 100명이 안 넘어요. 와가지고 처음에 좋죠. 1년, 1년만 지나면 말씀에 계속 찔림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난 좀 더 말씀에 찔림이 덜하고 편하게 신앙생활하는 곳으로 가겠다라고 교회로 옮긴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기에게 유익한 겁니까? 전혀 그렇지 않아요. 우리는 말씀대로 살아야 되지만 불완전하기 때문에 때로는 말씀대로 온전히 살 수 있어요? 없어요? 거의 대부분이 그렇게 살지 못해요. 그래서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의 무엇이 되신다는 거예요? 중보자가 되셔서 그 범죄한 자들을 위해서 오늘도 기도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습니까? 담대하게 아버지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자가 된 줄로 믿습니다. 담대하게 아버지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열어두신 구원을 위해 부활하신 이후에 우리에게 주신 유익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부활로 인해서 얻은 큰 유익이 무엇인가? 아버지께 담대히 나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의 삶의 목적이 딱 나오죠. 우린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신 것이 아니라 누구 앞에 세우기 위해 우리를 구원하셨다? 아버지 앞에 세우기 위해. 아까 계시록에도 나오잖아요. 우리 사람들을 그의 피로 사서 누구 앞에 들이시고? 아버지 앞에 들이시고 그 앞에 나라와 제사장들로 삼으셨으니. 근데 다시 한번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아들 예수를 죽음에서 일으키심으로써 그를 신원하시고 죄의 권세로부터 영원히 자유롭게 하심으로써 그를 믿는 자와 연합함으로 죄를 이기는 지속적인 권능으로 의롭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죄로 인해서 죄를 짊어지고 죽으셨던 예수를 일으킴으로 그가 죄 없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과, 그리고 이제 예수님은 죄의 영향력 안에 있어요? 밖에 있어요? 밖에 계시죠. 이미 승리하셨어요. 아까 전에 말씀에 그를 믿는 자 그 지식으로 어떻게 된다? 의롭게 된다고 하셨죠. 예수와 함께 연합한 자, 그를 아는 자, 그 지식을 가진 자, 연합함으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죄를 이기는 권능을 우리에게 계속적으로 덧입히심으로 우리를 하나님 앞에 무엇으로 세우신다? 의로서 세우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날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계속해서 이 중보의 사역을 감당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듣고 삶을 살다가 말씀대로 살지 못함에 찔림을 얻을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담대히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것은 그 앞에 누가 서 계시기 때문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중보자로서 우리의 의 되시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아니면 아버지께 나아갈 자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요. 오늘 우리가 우리 발로 걸어서 나와서 예배 드린다고 아버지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나아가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드리는 모든 기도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아버지께로 나아가는 줄로 믿습니다. 그 모든 것을 이루셨다라는 겁니다. 이로써 우리가 얻은 것은 아까 전에 처음에 읽었던 로마서 4장 24절에서 25절은 말합니다. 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도 위함이니 곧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아멘. 그리스도의 사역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됐다는 겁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로마서 6장 3절에서 5절 이 한 부분만 읽고 오늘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시작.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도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아멘. 그래서 그의 지식이란 말씀이 로마서 6장에도 나오죠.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 그리스도께서 고난 받으심으로 우리가 얻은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 의를 얻기 위하여 우리가 그를 아는 것의 의미가 무엇인지, 이제 우리가 마지막으로 읽은 로마서 6장과 같이 어떻게 부활에 동참하기 위하여 우리는 살아가야 하는지. 부활에 동참할 자들은 무엇을 하라는 겁니까? 그의 고난에도 동참한 자가 무엇에도 동참한다? 부활에도 동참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한국교회는 이것이 바뀌어야 됩니다. 바뀌어야 될 게 두 가지가 있어요.
고난에 대한 생각입니다. 고난. 하나님께 범죄한 자만이 얻어맞는 게 고난이 아니에요. 성경의 많은 인물들도 무엇을 겪었죠? 고난을 겪었어요. 믿음의 선배들도 고난받기를 자처했습니다. 그 다음에 삶의 목적이 달라져야죠. 그리스도의 부활로서 얻은 의로 말미암아 우리를 누구 앞에 세우셨어요? 아버지 앞에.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 앞에 살기 위해 살아가는 자들인 줄로 믿습니다. 그의 품에 안길 자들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짊어질 십자가는 바로 그런 십자가인 거예요. 그리스도가 누구신 줄 알고 그 십자가가 무엇인 줄 알고 주께서 주신 십자가를 지고 짊어지고 나가는 거죠. 근데 세상 사람들은 다 십자가 나름 있어요. 무슨 십자가입니까? 성공의 십자가. 나름대로 노력하잖아요. 돈 버는 거의 십자가. 또 무슨 십자가요? 명예의 십자가. 우리는 삶의 목적이 달라져야 한다는 겁니다. 이와 같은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에게 주신 모든 큰 은택과 복을 누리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